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한국저작권위원회에서 저작권 청년 강사로 활동 중인 한광수입니다. 자, 여러분은 그동안 저작권 강사가 되기 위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저작권 강사로 활동 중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또 저작권 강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버는지 이런 궁금한 이야기를 직접 들어본 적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작권 청년 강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조건이 필요하며 또한 저작권 청년 강사는 어떤 일을 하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저작권 청년 강사가 어느 정도의 수익을 버는지 그리고 저작권 청년 강사로 일하는 것이 과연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 저작권 청년 강사라는 것은 우리 한국저작권위원회가 이천십 년도부터 찾아가는 저작권 교육 사업이라는 타이틀로 전국 초중고교에 약 연간 일만 건의 저작권 강의를 진행하는 대표적인 교육사업입니다. 예, 여러분들은 인터넷을 이용을 하면서 어느 누구도 저작권의 예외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저작권은 우리가 먼저 배우기 이전에 주위에서 많은 다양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작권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저작권 청년 강사가 전국에 있는 초중고교를 다니면서 많은 학생들이 저작권에 대한 이해를 좀 더 높이게 되었고 또 실제로 저작권을 지키는 거에 상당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올해 이천십칠 년도 우리 한국저작권위원회에서는 저작권 청년 강사를 다시 선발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저작권 청년 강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네. 먼저 우리 한국저작권위원회에서는 이천십 년도부터 저작권 청년 강사를 선발했습니다. 상반기에 보통 선발을 하고 후반기에 교육에 투입이 되고 있는데요. 올해는 약 어, 아마도 오월경에 공지가 나가고 유월경에 서류 면접을 통한 최종 합격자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유월 말부터 칠월 혹은 칠월 초부터 어, 팔월까지 약 한 사 주 정도의 교육을 통해서 집중 교육을 통해서 저작권 청년 강사를 공식 위촉할 예정입니다. 우리 저작권 청년 강사는 정규직이 아닙니다.
즉 아, 일종의 프리랜서이자 예, 원천 예, 징수 대상자인 예, 일종의 개인 사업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규직이 아니기 때문에 사 대 보험이 예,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점 분명히 여러분들 예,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작권 청년 강사가 되기 위한 기본적인 조건은 무엇이냐? 먼저 이 저작권 청년 강사는 어, 기본적으로 대학 졸업 예정자이거나 대학 졸업자 혹은 대학원 졸업자 이상만 예, 가능합니다. 어, 아무래도 저작권법, 즉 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 법학 전공자를 우선적으로 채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저는 사실 법학 전공자는 아닙니다. 저는 아, 실제로 저작권 그 업무 현장에서의 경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 어, 이렇게 청년 강사 활동을 하게 됐는데요. 거의 대부분 약 한 반절 정도는 법학 전공자, 그리고 나머지는 비전공자인 것 같습니다. 법학을 자기가 전공하지 않았다고 해도 크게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학생들에게 강의를 해본 경험이 있거나 혹은 현재 강사로 활동하고 계신 분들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서 예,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 앞에 서서 강의하는 게 어렵거나 생각보다 부담이 된다 하는 분들은 아무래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비슷한 경험이 있는 분들에게는 매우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